이 시대 하나님의 사람, 오늘은 이혜경 사모를 만나러 왔습니다. 사랑과 구원의 길이라는 전도책을 만들어 복음을 전하러 거리로 나가는 그녀의 전도 이야기. 성경 말씀에 근거한 복음 전파와 상담 사역으로 인해 많은 영혼들을 회복시키게 하신 놀라운 복음의 능력. 이혜경 사모가 전하는 사랑과 구원의 길, 지금 들어봅니다.
우리 남편이 신학교 다닐 때의 일입니다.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자녀를 키우며 살아야 하기 때문에 혼자 운영하는 세탁소를 경영하였습니다. 아침 일곱 시에 집에서 출발하여 기차를 타고 여덟 시에 가게에 도착하면 잠시 쉼을 가진 후 오는 길에 사온 아침을 간단히 먹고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였습니다. 마침 저희 가게는 일이 많지 않았습니다. 혼자 할 수 있는 일을 택한 것입니다. 찬송 일곱 여덟 장 소리내어 정성스럽게 부른 다음 성경 말씀 구약 네 장, 신약 한 장 읽고 기도로 주님과 깊은 교제를 하였습니다. 가게는 삼 층 목조 건물 일 층에 있었고 건물 주인은 유대인이었으며 그들은 이 층과 삼 층에 살았습니다. 제가 처음 일을 시작할 무렵 건물 주인과 대화를 나누면서 저는 기독교인이라고 소개를 하였습니다. 그분과 성경 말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중 구약과 신약에 대해 말을 하였더니 그분 말씀이 구약 신약이 어디 있나, 성경은 하나다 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신약을 성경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제가 아침마다 정성스럽게 찬양하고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셨는지 얼마 후엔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의 찬양 소리를 아침마다 즐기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분은 아주 독실한 유대교인으로 매일 아침 여덟 시에 회당에 가셨습니다. 제가 일을 시작한 지 이 년 후에 그분은 노인 아파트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들 부부는 저를 사랑하고 늘 고맙게 여겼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저는 월세를 한 번도 밀린 적이 없었고 매달 십 일 전에만 드리면 되는 것이지만 저는 매달 일 일이 되면 정확하게 현찰로 드렸고 만약 일 일이 주일이면 전달 말일에 어김없이 드리곤 하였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아침이면 가게 앞 청소를 하는데 주인집 현관까지 물 청소를 깨끗하게 해드렸습니다.
그분들이 이사 나간 후 이, 삼 층을 비워놓았습니다. 겨울이 돌아왔습니다. 주인 할아버지는 매주 월요일이면 찾아오셔서 집 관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난방을 켜놓고 가셨습니다. 온도 조절기가 이 층에 있었습니다. 저는 주인 할아버지께서 제가 드리는 월세로 난방비에 거의 다 쓰는 걸 원치 않아 그분이 돌아가시면 곧바로 위층에 올라가서 아주 얼지만 않게 온도를 낮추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전기 난로를 사서 제 가까이 놓고 일을 하였습니다. 주인 할아버지는 오셔서 그레이스, 절대 난방을 낮추지 말아라. 아프면 안 된다. 라며 말씀을 하셨지만 저는 할아버지가 집으로 돌아가시면 곧바로 올라가서 난방 온도를 낮추었습니다. 얼마 후 할아버지께서 가게 건물을 판다고 하셨습니다. 저보고 사라고 하셨지만 저는 한 푼도 돈을 모아놓지 않았고 저는 남편 공부만 끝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건물을 산다는 것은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서 집을 팔려고 부동산에 내놓았지만 이 년 가까이 팔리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건물이 팔린다면 저는 권리금을 떼고 빈손으로 나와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할 수 없는 노릇이었지요. 그리고 저희 능력으로는 은행 융자도 받을 수 없었습니다. 하루는 할아버지께서 오셔서 자기가 집값을 많이 낮추어주고 자신이 융자도 해줄 테니 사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 건물을 주려고 작정하신 것 같았습니다. 제가 수년을 유대인 할아버지께 정확하게 월세를 냈고 할아버지 기름값을 절약하도록 도와드렸더니 그것이 저의 크레딧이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돈 문제만큼은 절대로 남을 믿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저에게 엄청난 은혜를 베푸신 것이었습니다. 그 후 하나님 은혜로 순적하게 그 건물을 소유하게 되었고 가게도 쫓겨나지 않게 되었으며 현재까지도 남의 집에 살지 않고 평생 자택에 살 수 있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그 건물을 구입하고 딱 일 년 후에 가게 앞 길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시청에서 걸어 오 분 거리에 있었는데 역사가 너무 오래되다 보니 도로가 너무나 낡았습니다. 그런데 시에서 수천만 불을 들여 땅속에 매립되어 있는 모든 시설물들을 파내어 새로운 것들로 교체를 하고 도로를 완전히 새롭게 단장을 하였습니다. 공사가 끝나자 건물값이 올랐고 결국 그 건물을 통해 저희가 살 집을 마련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만약 건물 주인 할아버지께서 그런 일이 있을 줄 미리 알았더라면 절대로 저에게 건물을 넘겨주지 않으셨겠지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남편이 목사 안수를 받고 목회를 시작하면서 교회 가까이 월세집을 구하는데 아이가 셋이라고 빌려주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게 건물을 통해 저희가 살 집을 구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집 걱정을 평생 안 하며 살게 하셨습니다. 얼마 후 저희가 집을 사서 이사를 했는데 바로 옆집에 칠십 세 정도 되는 그리스인 할아버지 부부가 사셨습니다. 얼마나 냉정하고 까다로운지 창문 너머로 저희 집 동향을 늘 감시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 동네는 유대인과 백인들이 대부분 살고 있었습니다. 저희 집에 잠시 방문하신 분이 차를 옆집 가까이 대놓고 있으면 곧바로 저희 집 문을 두드리면서 경찰에 신고하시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그런 일이 서너 번 반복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뒷마당에서 그분과 대화를 나누던 중 제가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랬더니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자기는 평생 남에게 해를 끼친 적도 없고 죄를 지은 일이 없다고 하시면서 자기에게는 신이 필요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말을 못했습니다. 옆집과 저희 집은 나무가 많이 있고 가까이 붙어 있어 사계절 내내 나무에서 떨어지는 꽃잎, 낙엽, 겨울이면 쌓이는 눈으로 인해 사계절 내내 계속 쓸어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그 집에서 사는 십육 년 동안 저희 집 마당을 치울 때 항상 그 댁 현관까지 바람으로 날리는 기구로 깨끗이 치워주었습니다. 물론 눈은 그분이 사람을 고용해서 자신들의 마당은 관리를 하였지요. 사실 크게 힘드는 일은 아니었고 마음만 먹으면 되는 일이라 별 불만 없이 하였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난 어느 날 할아버지와 잠시 대화를 나누는데 그 분께서 자청해서 하시는 말씀이, 그레이스, 신을 믿는다는 것은 세상을 다 얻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제 귀를 의심하였습니다. 그 후 그 집에 가서 몇 번 기도드렸고 어려울 때 저희가 도움을 주기도 하였습니다. 어느 날 그댁 할머니께 전도를 하였는데 어렸을 때는 교회에 다녔었노라고 말씀하시면서 기쁘게 주님을 영접하셨고 친근한 모습으로 바뀌셨습니다. 원래는 전혀 미소가 없는 아주 깍쟁이 같은 차가운 얼굴이었습니다. 할아버지 장례식엔 못 갔지만 할머니 장례식에는 참석했는데 너무나 평안한 모습이었고 꼭 천사 같았습니다. 할아버지 돌아가신 일 년 후 같은 날 할아버지 묘, 묘지에 다녀오신 후 아들 내외와 함께 식사하시고 화장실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분들과 십사 년을 이웃하며 살았습니다. 가까운 이웃을 전도하는 것은 많은 인내와 섬김이 필요하다는 것을 새삼 느끼는 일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살면서 느꼈던 부분인데 백인들을 전도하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들은 동양인이 전도하면 미개인 취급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은 진화론을 믿기 때문에 창조론을 믿는다는 것은 아직 뭘 모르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랜 섬김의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